이 새벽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3장 16절에서 27절입니다. 에스겔 3장 16절에서 27절. 우리 한 절씩 읽고 마지막까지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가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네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니라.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핏값은 내가 네 손에서 찾으리라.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시기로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내가 네 혀를 네 입 천장에 붙게 하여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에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어하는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니라. 아멘. 16절부터인데요. 어제 말씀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두루마리 하나님의 말씀을 먹이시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이 사명자로 쓰임받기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 지식을 풍성하게 쌓아야 함을 나타내 주기도 하셨습니다. 더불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명령을 전하기 위한 부분이기도 했었는데요. 3절에 보니까 먹을 때에 이 에스겔은 꿀같이 달았다. 그러나 결국은 그 슬픔과 심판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이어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다시 임하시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17절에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다. 하나님을 대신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파수꾼은 사명자를 뜻하고요. 경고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 오늘날로 치면은 영적인 파수꾼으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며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참하는 자, 순종하는 자, 하나님 말씀을 전하며 하나님 사랑을 나타내는 그리스도인 저와 성도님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에서는 조금은 무거운 내용이기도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너는 파수꾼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악인에게 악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전하여야 할 것이라. 그렇지 않고 침묵한다면 그 침묵의 죄값은 내 자신에게 돌아갈 것이다. 악인은 악인대로 죄에 대한 심판을 받고 에스겔 너는 너대로 침묵에 대한 죄의 대가를 치를 것이다. 그리고 의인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할 것이라. 그러나 이 또한 침묵하게 된다면 그것에 대한 대가를 마찬가지 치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쩌면 책임이 조금은 무거운 사명이기도 하는데요. 당시의 선지자이니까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이니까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서두의 말씀처럼 저와 성도님 역시 파수꾼이요 영적인 파수꾼이라 할 수가 있고 이 영적인 파수꾼으로서 세상 살아가는 가운데에 하나님 일하시면은 늘 동참하기도 하고 동참할 준비를 하고 그리고 순종할 자세를 가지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와중에도 연약하다 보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할 때가 있기도 하는데요. 그럼에도 이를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더 자신을 돌아볼 줄 알아야 하며 하나님께서 기다리시고 참으시고 기회를 주시는 것이지 저에게도 성도님에게도 알게 모르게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이 에스겔에게 말씀하심과 같이 동일하게 하시는 줄로도 압니다.
요즘 묵상이 많이 되고 있는 부분이 신앙생활과 종교생활의 차이가 뭔가, 오늘 말씀만 대면해봐도 굉장히 마음이 무거운데 이 말씀이 나랑 상관없는 말씀도 아닌데 그렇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저와 성도님에게 기다리시고 계시는 건가, 참으시는 건가, 아니면 이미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건가, 아니면 하나님 뜻에 맞게 살고 있는 건가, 이런 여러 가지 고민이 있습니다. 성도님들도 어떠신지 모르겠는데요. 우리가 지나쳐서 그렇지 몰라서 지나치고 알아도 지나치고 그래서 그런 거지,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저와 성도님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지 않겠는가. 파수꾼, 영적인 파수꾼의 삶을 살라. 혹여나 이 에스겔에게만 말씀하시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은 적어도 이 새벽에 나오시는 분 중에는 아무도 없으리라 믿는데요. 이 무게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적용하는 부분도 다를 수 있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상할 때에 영적인 파수꾼의 삶을 조금 더 깊이 돌아봐야 하지 않겠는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무겁게 책임감 있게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1차적으로는 목사인 저로서 더 깊이 돌아보아야 할 부분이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는 성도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 왜냐하니까 오늘 말씀처럼 파수꾼의 역할도 하게 하시는데 때로는 하나님께서 침묵도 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26절에 내가 내 혀를 내 입 천장에 붙게 하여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반대로 27절에는 내 입을 열리니. 저도 성도님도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고백할 것은 나의 인생은 주님의 것입니다. 내 안에 내가 만들어낸 우상들, 그것이 상처든 피해로 인해서든 부정적인 것으로 다져진 이 강팍한 심령들이 계속 가지고 있으면 결국에는 돌아오는 것은 심판인데, 그럼에도 이것 하나 남 탓하기 바쁘고 하나님 앞에 진실이 내어놓고 씨름하지 못하고 또 내어드리지 못하고 신앙과는 무관하게 살아가는 이런 어리석은 삶들을 주님께 내어놓고 용서해달라고, 내 안에 이 연약함들을 부셔달라고, 부셔서 고운 가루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오히려 역전해 주시기까지, 흠향 받으시기까지 우리가 씨름해야 하지 않는가. 저도 성도님도 영적인 파수꾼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야 하는데요. 때로는 기쁨과 위로와 격려의 말씀도 있지만 오늘같이 조금은 무겁고 책임감도 가지게 되고 무엇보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이 새벽에 대면할 때에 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줄로 믿고 내 안에 모든 연약함은 하나님께서 다 거두어 주시고 파수꾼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러한 고백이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그래야 해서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저도 성도님도 영적인 파수꾼의 삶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귀하게 동참하는 복된 한 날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랑으로 이 자리까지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강팍해서 하나님의 진지하고 때로는 무거운 말씀임에도 영적으로 반응하지 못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옵시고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영적인 파수꾼의 삶을 살라 말해야 할 때에, 행동해야 할 때에 하나님 주시는 것으로 하고 침묵할 때에도 하나님 주시는 것으로 하는 것이 파수꾼의 삶이요 그리스도인의 삶임을 깨닫습니다. 더 성장된 예수의 일꾼으로서 하루도 파수꾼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